대구로 배송될 나나인치 출고 전 영상인데요. 칼날은 팔분의 오, 단추 넓이는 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이용하는 걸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제공하는 이렇게 스패너 렌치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즈를 키우고 줄이고 하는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칼 넓이가 십오 밀리미터니까 아마 이십, 한 일, 이 밀리미터 정도로 전체 지그자그 넓이요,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요. 복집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껴서 흘러내릴 정도로 이런 텐션을 유지하면 되고요. 앞쪽에 정면에서 이렇게 이렇게 끼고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. 끝나는 부분이 여기서 실이 떨어졌거든요. 그랬을 경우는 아, 이 나나인치가 엄청 잘 된다는 겁니다. 윗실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윗실이 안 끊어지고 여기까지 왔을 경우는 세팅이 정말 잘 됐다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돌려서 도매 부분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요. 이 나나인치는 Made in Japan이고요. 엘비에이치 칠팔공이고요. 소리도 좋고요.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두껍고 얇은 부분에서도 완벽하게 됐고요. 세 겹 재봉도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출고 전 점검 마치겠습니다.